제주 마을 문화를 상징하는 팽나무의 모양은 작가를 만나 그대로 선이 되고 그 선으로 만들어진 단어 하나하나, 때로는 문장 그 자체가 그림이 되기도 합니다. 글자 하나로 놀라운 감동을 선사하는 그녀에게 글씨란 무엇일까요?
숨비소리죠. 인생의 바닥 끝까지 갔다가 진짜 뛰쳐나오고 싶을 때 어떻게 보면 캘리그래피가 제 인생의 숨비소리가 되지 않을까.
아.
예.
맨몸으로 바다에 들어가 소라를 캐고 전복을 따와 아이들을 키워봤던 제주 어머니의 상징. 해녀가 글씨로 이야기를 잇습니다. 오늘 나우제주컬처는 엄마로 아내로 살면서도 끝까지 자신의 꿈을 잃지 않으며 숨비소리처럼 토해낸 캘리그라피로 마침내 인생의 꽃을 피운 김효은 작가를 만나 제주의 삶과 풍경을 담은 작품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제주시 아라동에 위치한 작가의 작업실. 오늘의 주인공이 꿈을 써내려가는 이 공간은 오랜 기다림 끝에 갖게 된 작업실이라고 하는데요. 그녀의 붓끝에서 탄생한 작품이 그림인 듯 글씨인 듯 한편의 영화 같은 이미지를 그려냅니다. 김효은 작가는 어떻게 캘리그라피로 전문 작가의 꿈을 이루고 삶의 즐거움을 되찾게 되었을까요? 네, 나우제주컬처 오늘은 글로 그림을 그리는 어, 작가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김효은 작가 나와 계신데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주의 바람과 산 그리고 돌, 자연의 이미지를 그리는 마음글꽃 그리는 작가 김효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와, 글을 꽃이라고 표현하니까 너무 예쁜데요?
네, 마음에 글을 피어나게 하다 아니면 네, 마음의 꽃을 지게 하기도 하는 그런 뜻이기도 하거든요. 예.
음, 캘리그래피 하시잖아요.
네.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 가운데 어, 캘리그래피 좀 생소하신 분이 계실 것 같은데.
네. 네네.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몇 년 전만 해도 뭐 서예를 기초로 한 그다음 손으로 그려낸 먹글씨였어요. 네, 요즘은 좀 시대가 바뀌어서 이게 예술적으로 승화되는 뭐 디자인적인 글씨라고도 하는데요.
음,
딱 정형화되지는 않고 본인의 감성을 풀어내는 그런 글씨 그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음.
예, 예, 예.
캘리그래피는 글씨 그림이다.
예, 글씨 그림이기도 하고 자유로운 자기 표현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림 그리는 거랑 정말 닮아 있네요, 그럼요.
네네. 뭐든 손에 잡히는 게 걸로 쓰기만 하면 예, 표현 방식만 틀릴 뿐이지 자기가 전달하는 것만 정확하면은 이게 어떤 글씨든 그림이든 그걸 캘리그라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 근데 캘리그래피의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전통으로는 서예 뭐 도법, 예법으로 해서 이렇게 지나오면은 되게 오래된 건데 아직도 과도기적인 것 같아요.
음. 음.
요즘에 생각하는 캘리 같은 경우에는 뭐 여백을 과감하게 이용하던가 아니면 그림이 거의 일부분이 되고 글자를 줄이던가 어떤 거는 글자 자체를 아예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음. 아니, 캘리그래피가 글로 그리는 그림인데.
네, 흐린 뭐 안개 속의 기억 같은 거를 표현을 하려면 그거 자체가 먹의 농도만으로도 예, 느낌을 담, 담아서 감추면 네, 그 다음 이제 감상하는 사람의 몫이죠.
네. 아. 음. 손으로 그린 그림 문자라는 뜻의 캘리그래피는 단순히 의미 전달 수단으로서의 글자를 넘어 글자 자체의 독특한 번짐, 살짝 스쳐가는 효과 등을 통해 글씨가 울고 웃을 수 있도록 개성을 드러내는 디자인 글씨체인데요. 마치 캔버스 위에 그림을 그리듯 먹의 농담을 조절해가며 써내려가는 글씨가 제주를 이미지로 담아내 사진이나 한 편의 영화 같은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말씀 중에 디자인을 전공하셨다고 했어요.
예, 예, 네, 네.
근데 캘리그래피를 지금 하고 계시단 말이죠.
네네.
시작하신 특별한 계기라도 있는 거예요?
결혼하기 전에 예, 예, 시각 디자인과를 졸업하고 디자이너로, 호텔 디자이너로 근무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음.
예, 그때는 작업 자체가 캘리를 되게 많이 썼죠.
어.
이제 뭐 브로셔나 뭐 리플렛 같은 거 작업을 하잖아요.
음. 음.
예, 거의 손으로 좀 작업을 많이 했어요. 뭐 폰트 개념이 아니고 글씨로 그때도 좀 장식용을 많이 쓰죠.
음. 음.
예, 자영업을 했었거든요. 제가 뭐 액세서리 가게를 좀 오래 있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집 가게, 집 가게를 한 십오 년, 십육 년 정도.
아, 그럼 그동안은 일을 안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동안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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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결혼하면서부터 제가 그림에 대한 원래 갈망이 있어가지고 신랑한테 미안하겠지만 저는 이제 자영업을 안 해보려고, 예, 혼자만의 그런 작가로서는 아예 생각도 안 했고요.
일하시고 뭐 육아하시고 살림하시고 이렇게? 네. 음. 음. 네. 네.
제 그림도 좀 그리고 하고 직업을 좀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었죠.
음.
근데 네, 전환점이 필요해서 이제 신랑한테 남편이 이제 여기 생활을 좀 정리하고 남편 꼬셔서 우리 우도 가자고.
음. 어떤 전환점이 필요하셨나 봐요. 어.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죠. 바다 앞에서 이제 카페 같은 거 하면서 작업도 하고 카페도 하자고 막 살살살 꼬신 거죠.
네. 음. 음. 아, 그래서 섬 속의 섬으로 다시 들어가신 거예요?
네, 근데 섬으로 가는 그 바다가 너무 잊을 수가 없어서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무모한 거였던 것 같아요.
어. 음.
남편한테 캘리로 쓸 거 딱 있다고, 우리 카페를 내가 꾸며주겠다.
어. 음.
뭐 액자나 작품을 구입하지 말고 내 걸로 꾸미자.
음.
이게 가장 큰 계기였어요.
아. 섬을 벗어나길 소원하고 넓은 세상에서 활동하길 간절히 원했지만 아내, 엄마이기 때문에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없었던 김효은. 아이러니하게도 섬 속의 섬 우도로 들어가게 되며 그녀의 작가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작은 카페를 차리고 메뉴나 소품 하나하나를 자신의 작품으로 채우기 시작하면서 생계를 잇기 위한 일이었던 카페가 전시실이 되고 작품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계기가 된 것인데요.
그러면 결국 그 카페는 나의 전시실이 되는 거네요?
예, 그 전시실이 계기가 된 거예요. 첫 스타트가.
아, 진짜로.
예, 그 전시실을 하고서 그때 저를 좀 알아본 친구가 제가 캐릭 좀 하다더라 하고 이제 다른 분도 제 작품 좀 보고 강의를 하나 연결하게 된 거예요.
음.
수업하면서 이제 밖으로 나오게 됐죠. 어떻게.
음.
섬이 좋아서 갔는데 섬을 탈출하게 된 거예요.
음. <laughs> 다시 나오게 되네요.
예, 예. 그 강의하는 하는 동안에 너무 뿌듯한 거예요. 그 전에 누구 엄마?
그쵸, 이제. 어, 김효은 선생님이 되신 거죠, 이제.
예, 예, 선생님이 된 거예요.
네.
이렇게.
<laughs> 그러면 캘리그래피 작가로 또 선생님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적성에 뭐가 더 맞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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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업을 하는 동안에 제가 좀 살아있는 거를 느낀 거예요. 그 강의 준비를 하고 밤새면서 준비하고 계속 탈출했어요.
음, 네네.
<laughs> 그냥 이제 한 아침에 뭐 일곱 시에 출근하고 저녁에 나와서 장사하고 퇴근해서 가르치고.
<laughs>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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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작가로 데뷔하는 거는 어디든 뭔가 되면 아, 나 글씨 써주겠다고. 예, 이제 재능 기부를 열심히 한 거죠. 하고 많이 써주고 많이 뿌려주고 하는데 그거를 바꿔서 하는 분들이 얼굴이 너무 밝은 거예요.
아하, 네. 음,
이 글씨 하나가, 내가 쓰는 글씨 하나가 다른 사람한테 감동을 줄 수 있구나.
음,
그래서 그거에 힘을 입어서 점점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런 점이 아마 캘리를 더 할 수밖에 없는, 이 일을 계속 하게 되는 어떤 원동력이 되어주나 봐요.
네네네. 그죠. 예, 혼자만 좋아서 하는 거는 안 돼요.
어, 네.
근데 나눠줄 수도 있죠.
음.
또 그분이 되게 좋아해요.
글자 하나로 놀라움을 선사하고 글씨에 울고 웃는 김효은 작가의 캘리그래피는 단순히 예쁜 글씨가 아닙니다. 그녀만의 호흡과 감성, 개성이 들어간 작품은 글자 자체가 주는 의미를 넘어 감동과 위안, 더 나아가 치유를 주기도 하죠. 캘리그래피를 통해 새로운 인생을 살며 감동과 꿈을 나눌 수 있게 된 김효은 작가는 조금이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캘리그래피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 제주 곳곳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에게 소중한 선물이 되는 모습을 보고 참 감동이었고 이 일을 계속 할 수밖에 없다 하셨는데 사실 저 굉장히 악필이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근데 그런 감동을 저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그냥 배워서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배워서 이거를 누구한테 전해줄 수 있을까요?
음.
그러면 이때 대상자가 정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본인이든 아니면 뭐 가족이든, 네, 그 대상자만 정해지면은 충분히 되신 거예요.
음. 네. 아, 이랬는데 이제 안 되면 어떡하지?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상대를 생각하며 쓴 진심을 담은 글씨라면 최고의 선물이 된다는 김효은 작가. 그래서 저도 캘리그래피에 도전해봅니다. 글씨 예쁘게 쓴 사람 진짜 부러워하거든요.
일단 글씨를 예쁘게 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네.
선을 예쁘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선을.
예, 그래서 항상 기본이 시간이 많던 길든 선 연습이 기본이에요.
응. 네.
그래서 예, 차근차근 들어가는 게 중요해서 예, 기초는 탄탄히.
기초부터. 네.
그래서 <laughs> 예.
기초는 한다니. 혹시 선반 그리다 끝나지 않을까요, 오늘?
아, 이렇게 선을 대고서 이렇게 쭉 가시면 돼요.
네.
숨 쉬지 말고.
약간 호흡을 숨 쉬는 순간에 흐트러질 수 있어요.
숨 쉬지 말아야 돼요?
예, 손끝에 집, 예, 손끝에 집중이라고 좀 그려보십시오.
아, 호흡이 중요하구나.
네, 손끝에 하고, 예, 예.
한석봉의 마음으로.
아니면 진짜 두 시간 잡아야 되니까. <laughs> 손,
네. 김효은 작가의 세심한 지도 아래 한석봉의 마음으로 한 줄 한 줄 정성 들여 선 연습을 하고 이어서 나만의 글씨체를 찾아가는 과정. 어떤가요? 이정민만의 개성이 느껴지나요? 제가 그 이렇게 미술 시간에 이 빈 종이가 이제 뭐 사절지, 팔절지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 처음에 뭔가를 넣을 때 늘 이렇게 긴장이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지금은 제가 연습을 했기 때문에 빼고 이 정도 담으시면 돼요.
네. 네.
천천히. 이거는 살살 눌러줬어요. 자, 내 인생에, 예, 붙여서
<laughs> 소심하게.
마무리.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자그맣게 뭐 정민 글씨 쓰시면 돼요.
<laughs> 네. 네. 아.
예. 네.
어, 어떡해. 너무 뿌듯해.
이거를 이렇게 어떤 식으로 구성할까 생각하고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음. 밖으로 나가지 않, 밖, 상관없어요?
밖으로 나가도 되죠. 네, 그래서 그러면 아까 여백을 생각한 작품이 되는 거예요.
음. 봄날이 좀 더 예쁘게 쓰면 좋았겠지만, 네.
뭐 내 인생의 봄날은 바로 지금인데 이런 하단부에 그냥 하나만 이렇게 추가만 돼도 또 다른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거라서 이게 좀 재미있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와, 뿌듯해요.
선물 받고 싶은 분 안 계신가요?
누가 받으실 거예요? <laughs> 아무도 손을 안 드시네?
대답을 안 하세요.
<laughs> 스마트폰과 각종 디지털 기기에 익숙한 시대, 사람들은 아날로그적인 감성에 목말라 있습니다. 마음으로 전하는 손글씨, 캘리그래피가 뜨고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아이들을 좋아하는데 아이들하고 즐겁게 그 글씨도 쓰고 꾸미기도 하고 하면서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거에서도 캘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서 계속 하고 있어요.
물소가 머리를 내민 모양이라 우도라는 이름이 붙은 섬 속의 섬. 수려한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이곳은 해녀의 발원지라는 말처럼 아직도 많은 해녀가 매일 맨몸으로 바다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 우도를 찾았고 끊어질 뻔했던 작가로의 꿈을 우도에서 찾은 김효은의 작품에는 필연적으로 삶과 죽음의 경계에 사는 해녀들과 제주 바다의 이야기가 담겼습니다.
글이 아닌 그림처럼 파도처럼 해녀처럼 그렇게 너울너울 춤추고 있는 듯한 그 느낌에, 아, 캘리라는 게 그냥 사방사방 이쁘고 뭐 이런 것만 생각했었는데 이게 하나의 어떤 미술 분야의 어떤 그런 깊이 있는 뭐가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랐었거든요.
얼마 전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 있었던 김효은 작가의 두 번째 개인전 다 받아주니 바다라더라에는 작가가 인생의 밑바닥에서 캘리그래피를 토해낸 초기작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 받아주니 바다라더라 라는 주제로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 그 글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 다 받아주니 바다라더라가 제가 처음에 이 전시회를 기획했을 때는 예, 뭐 해녀, 제주, 섬 모든 얘기를 담으려고 했어요.
음.
제가 이제 몇 년간에 작업했던 거를 다 풀어내려고 하다가 함축적으로 필요, 풀 게 필요했어요.
음.
바다란 이름이 이것저것 다 받아줘서 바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해녀들이, 노해녀들이 이제 바다를 보면서 맨날 괜찮다, 괜찮다 말하면서 부는 바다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쳐다보는 그런
음. 음. 어, 이번 전시회에서는 해녀를 좀 주제로 해서 쓰신 거예요?
예, 해녀의 이야기도 하지만 숨비소리도 있고 거기에 제주 바다의 이야기를 담았어요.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제가 좀 힘들 때 예, 접했던 게 캘리그라피거든요.
음. 네.
예, 그런 숨비소리죠. 인생의 바다 끝까지 갔다가 진짜 뛰쳐나오고 싶을 때 어떻게 보면 캘리그래피가 제 인생의 숨비소리가 되지 않을까.
음. 아. 제주의 삶과 풍경, 그리움을 담은 섬 등 제주가 글꽃이 되어 작품으로 피어났습니다. 자유로운 선의 흐름과 힘있는 붓터치가 돋보이는 글씨는 물론 여백의 미가 있는 구도와 그림이 생동감 있게 움직이는데요. 먹의 농담, 공간미, 우연한 번짐으로 표현한 글씨가 그대로 제주 바다가 되고 해녀의 숨비소리를 그려내 제주의 삶과 풍경을 오롯이 담고 있습니다. 오늘 작품을 보다 보니까 아, 글이 이렇게 멋진 작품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고, 두 번째는 그냥 예쁜 글씨, 좋은 글귀를 쓰는 것과 이렇게 제주의 바다를 드러내는 작품을 하는 건 굉장히 다른 의미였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엄청 큰 의미죠.
어.
그러니까 가게를 그만두고 싶고 제가 제 인생을 좀 찾고 싶고 나만의 일을 하고 싶었던 거를 했던 건데 다시 포장을 하는 단계잖아요.
음. 음. 아.
예, 그런 포장을 계속하면 이거를 오래 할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쓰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지금 여백 있는 섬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 여백이 소용돌이일 수도 있어요.
음.
그냥 그 숨겨진 여백 속에 제 마음을 감추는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음. 네.
이 전시회도 처음 보셨어요. 예, 친정 엄마가 처음에, 할, 예, 친정 엄마든, 예, 아버지든 처음 보신 거예요.
음. 아, 그러셨어요? 네. 또 가족 얘기가 나오니까 눈시울이 좀 촉촉해지셨는데 부모님도 그럼 처음 보셨고 자녀분들도 전시회 처음 본 거예요?
예. 예, 자녀분, 예, 거의 처음 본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바쁜 엄마고 그래도 좀 응원을 되게 많이 해줘요.
음. 음. 아.
예, 예, 남편도 뭐 늦게 선택하고 한 만큼 일단은 좀 하고 싶은 거 해보라고, 엄마 날개 달게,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좀 많이 써보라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많이 밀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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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아, 그때 생각하시니까 좀 눈물이 <laughs> 마음이 좀 울컥하셨나 봐요.
아이고. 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니 참 많이 힘들었구나. 나 스스로에게 좀 대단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마음이 좀 복합적으로 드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약간 보면은 이게 무슨 캘리야? 이런 반응을 줄 수도 있는데 좀 접근을 좀 많이 해요.
음. 음.
뭐 음악으로의 접근, 뭐 영상으로 머릿속에 이렇게 집어넣던지.
음. 음.
근데 거의 좀 흑백 이미지로 많이 대입을 시켜요.
아, 그렇구나.
예, 예.
뚝심 있게 지금 나만의 스타일의 캘리그래피를 만들어가고 계신데 가족 얘기하시면서 아까 좀 뭔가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숨비소리 이런 자리를 마련해준 우리 멋진 신랑분과 그리고 예쁜 두 딸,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 제가 믿어주고 너무 고맙고, 아픈 시어머니가 좀 아프셔가지고 좀 떨어져 계신데 제일 좀 죄송해요. 모자란 며느리지만, 그리고 아내로서 못난 엄마, 그리고 못난 딸이지만 응원 메시지 계속 푹푹 많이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다 사랑합니다. 이거 저 잘 안 하거든요. <laughs>
경력 단절 여성에서 전문 캘리그라퍼로 당당히 예술가의 길을 걷고 있는 김효은 작가. 그녀는 계속해서 다양한 기법을 연구해 캘리그래피의 예술성을 더욱 높이는 한편 글씨의 감성을 입혀 대중예술로 승화시키려는 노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제주 바다는 소리쳐 올 때 아름답다. 김순희 시인의 시.
네, 김순희 시인이시에요.
아, 근데 보니까 같은 시를 약간 다르게 작업을 하신 것 같네요.
처음에는 이게 작품 하나를, 이거 하나를 컨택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편집으로 치면은 되게 어지러운 구성일 수도 있는데, 이게 소용돌이 치는 좀 가장 확실한 제주의 바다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네. 음. 음, 음.
정민 아나운서는 어느 작품이 마음에 드신가요?
저는, 저는 사실 저기 마지막에 있는 이 시와도 잘 어울리고 뭔가 그 소용돌이 치는 느낌이랄까?
<laughs>
이 글씨체 자체에서도 그런 격앙된 감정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진짜 바다의 얼굴은 맨살로 드러나잖아요. 어떻게 표현될지 몰라서, 그러니까 이정민 아나운서가 아마 이 작품을 좋아하는 거는 저게 이제 더 표출하고 싶은 있는 그런 게 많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그렇구나.
예. 근데 일단, 일단 감정을 표현해주면은 대리만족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네.
예. 그렇게 느낄 수 있으면, 네, 저는 가장 좀 뭐죠.
음.
뜨거운 <laughs> 감사한 거죠.
아, 그렇구나. 사실 인터뷰를 더 격하게 하고 싶은데.
<laughs>
<laughs> 캘리그래피로 인생의 새로운 문을 연 김효은 작가는 그 매력을 대중들에게 알리는 일에 열심인데요. 지금도 매일 우도와 제주를 오가며 수많은 강의를 하는 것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더 새로운 영감을 얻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 사이 캘리그래피에 대한 대중의 인식도 달라져 이제는 단순히 예쁜 글씨를 배우기 위한 강의뿐만 아니라 힐링과 발상의 전환을 위한 수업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난관이라든가 어려운 부분 또 직장 생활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잘 헤쳐나가자는 그런 의미에서.
요즘은 다 카톡 쓰고 문자 쓰고 이래가지고 손편지도 쓸 일이 없는데 이제 빛나라 내 인생 해가지고 제 이름을 넣었어요. 오현주 화이팅 해가지고서 한 번씩 힘들 때마다 보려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엄마, 아내에서 캘리그래피를 만나 자존감을 되찾고 세상 앞으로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선 김효은 작가. 앞으로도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제주를 더 깊이 작품으로 표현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올해 사삼 칠십 주년을 앞두고 진정성 있는 제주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싶다는 사명감이 더 깊어졌다고 합니다. 어, 제주 출신이셔서 그런지 몰라도 뭐 해녀에서부터 사삼에 이르기까지 제주 관련된 작품들을 많이 또 구상하시는데 올해 뭐 또 계획 중이신 게 있을까요?
네. 네. 네네. 아직 풀지 못한 숙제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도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행을 필두로 다시 보는 뭐 관광적인 제주의 모습도 있지만 요즘은 뭐 신들의 이야기도 풀어내고 아니면 본향당이나 뭐 굿 얘기를 풀기도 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좀 접근하기 힘든 어려운 부분의 얘기도 캘리는 좀 좋은 게 글로 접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뭐 제주 민요, 민요나 아니면 원래의 것들을 가지고 재, 현대적으로 좀 재해석인 작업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어, 이 작품만으로도 사실 보는 관객들은 굉장히 좀 감동도 느끼고 글꽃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정말 너무 아름답게 느끼실 것 같은데 올해도 좋은 작품으로 또 만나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만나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laughs> 네, 너무 고마운 시간이었습니다.
김효은 작가의 작품 속에서 제주의 자연과 문화가 더욱 화려하게 꽃피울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